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도전이 이성계를 만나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조선으로 가봅시다. 공민왕의 개혁 실패 후 이인임을 중심으로 권문세족이 십이 년간 권력을 장악하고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막는 과정에서 뛰어난 활약을 떨친 최영, 이성계 등 무인 세력도 백성의 신망을 얻게 되어 정치 세력의 한 축으로 성장하죠. 또한 고려 왕조의 개혁을 요구하는 정몽주, 정도전 등과 같은 신진사대부 세력도 중요한 정치 세력으로 등장합니다. 이들 세력 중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 조선을 세운 인물은 정도전과 이성계입니다. 특히 정도전은 고려말 권문세족의 부패와 부정으로 인해 나라가 바로서지 못하며 애통해 하던 중 이인임을 비롯한 권문세족의 미움을 받아 관직이 박탈되고 유배 생활을 하면서 백성의 참담한 현실을 목격하고 고려에 대한 희망을 접고 백성을 위한 새로운 나라를 위하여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결정한 뒤 막강한 군사력과 덕망을 갖춘 이성계를 찾아갑니다. 이 운명적인 두 사람의 만남이 역사를 바꾸는 새로운 출발점이 됩니다. 정도전은 권문세족에 의해 쫓겨난 지 구 년 만에 마침내 유배에서 풀려나 중앙정계에 다시 진출하여 정몽주와 함께 고려개혁에 나서죠. 이때 이인임을 비롯한 권문세족이 부정과 부패를 저지르자 우왕이 이들을 제거하라고 이성계에게 밀명을 내려 이들을 숙청합니다. 이로써 이성계도 공을 인정받아 중앙정계로 들어와 수문화 시중, 오늘날 부총리의 지위에 오르면서 정도전, 정몽주, 이성계가 힘을 합쳐 고려개혁의 선봉에 서게 되죠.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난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 회군이 발생하여 고려가 점점 운명을 다하고 한국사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위화도 회군은 요동정벌을 위해 출정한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군사를 돌이켜 정권을 장악한 사건이지요.
한때 세계 제국을 이룩할 만큼 강성했던 몽골족의 원나라. 하지만 명나라에 의해 북쪽으로 쫓겨나는 신세가 됐다. 중원을 차지한 명나라는 고려의 철령 이북의 땅을 요구했다. 명의 요구에 고려 조정은 심각한 내분에 휩싸인다. 고려 최고의 장수 최영은 요동 정벌을 주장하고 이성계는 반대를 하는데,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것은 옳지 못하며 여름에 군사를 일으키는 것 또한 옳지 못합니다. 더욱이 왜구들의 공격에 대비할 수 없으며 장마철이라 활의 악교가 늘어날 수 있고 전염병이 돌 수 있습니다.
이성계의 반대에도 요동 정벌은 강행되었다. 계속되는 장마와 전염병으로 위화도에서 머물던 이성계의 군대는 결국 회군을 결정하는데, 왕명을 어기고 정변을 일으킨 이성계. 우왕과 최영을 몰아내고 고려 조정의 실권을 잡게 된다.
이 사건으로 이성계는 우왕과 최영을 귀양 보내고 우왕의 아들인 창왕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 뒤 창왕마저 공민왕의 핏줄이 아니라 신돈의 자손이라 하여 왕위에서 내쫓아 공양왕을 왕으로 앉히고 이성계와 신진사대부가 고려의 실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어 이성계와 정도전 그리고 조준 등은 평소 바라던 여러 개혁을 시행하죠. 이른바 과전법의 단행을 통해 권문세족의 토지 문서를 불사르고 부당하게 빼앗은 토지를 돌려주며 농민들이 억울하게 수탈당하는 일이 없도록 경작권을 보장해 줍니다. 과전법과 같은 급진적이고 과감한 개혁을 바라지 않는 이색, 정몽주 등 신진 사대부들이 이에 반발하자 고려 개혁의 방향을 둘러싸고 그동안 동지였던 정도전과 정몽주의 길이 달라집니다. 이성계와 정도전은 아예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세우자 하고, 이색 정몽주는 고려왕조의 테두리 안에서 점진적으로 실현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두 세력 간의 갈등이 있는 가운데 정몽주가 고려왕조를 지키기 위해 정도전 일파를 제거하려 하였으나 결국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이 나서서 정몽주를 살해합니다. 이후 이성계와 정도전이 공양왕을 밀어내고 새로운 왕조를 개국하니 이로써 고려의 운명은 다하고 조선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정도전이 꿈꾸는 새나라 조선은 왕이 아니라 신하들이 다스리는 나라죠. 또한 국왕이 자의적으로 통치하는 것을 막기 위해 법전인 조선경국전을 편찬하고 수도인 한양을 설계하면서 동대문, 남대문 등 사대문의 이름과 경복궁 등의 전각 이름도 직접 짓습니다. 요동을 회복하기 위해 군사력을 강화하고 왕자들의 개인 군사인 사병을 한 군데로 모아 나라의 군대로 편입시키려 하자 끝이 없는 그의 에너지 분출은 세자 책봉과 사병 혁파에 불만을 품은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에 의해 살해되어 허망하게 끝이 납니다. 하지만 정도전은 조선 개국의 일 등 공신으로서 위대한 정치가로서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이해를 돕는 문항을 볼까요? 가상 시나리오는 고려말 우왕이 최영에게 요동정벌을 명하는 내용입니다. 이 이후에 전개된 사실은 이성계가 요동정벌이 불가함을 지적하고 결국 위화도 회군을 단행하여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다음 문항은 고려말 과전법 실시, 조선경국전 편찬, 한양도성 설계 등을 주도한 인물을 찾는 문제입니다. 이 인물은 조선 건국의 핵심적 역할을 하였던 정도전이지요. 다음 시간에 정도전을 제거하고 왕권을 강화한 태종 이방원을 만나봅시다.